솔로 영상이었나요? 솔로 영상이었나요?
일단은 저희 팀 이야기이기도 한데 그냥 딱 이야기를 듣고 바로 랩몬스터밖에 생각을 안 했어요. 워낙 좀 생각이 많은 친구라.
근본적으로 자기 음악에 대한 고민, 예, 굉장히, 굉장히 고민 많이 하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힙합을 정말 사랑하는 음악평론가 입장에서 이건 내가 공격받을 만하다라는 부분이 몇 가지 있었고, 몇 가지는 이거는 편견이다. 조금 더 저희를 알아봐 주시고 조금 더 저희의 history라던가 그런 거를 아셨으면 그렇게까지는 안 쓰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The dream always had it for drums, yeah, yeah. It's going down, baby. We can do it. Let's go. 언제나 꿈 쫓았었던 것 너무도 멀고 힘들어 보여 다 걷어놨었던 덫 달리고 달려도 없을 것만 같던 stuff 마주대하려 했어도 아직 낯선 stuff 날 이 길로 이끌었던 처음 에픽하이 fly Could never help but repeating it just felt like dying pneumatic. And you said life's a bitch can I flip Now I can't say my life's a bitch. 밤새 가사를 쓰며 외웠던 때를 잊지 못해. 촌스러운 T1 New Era 처음 간 홍대 모든 게 신기했었던 첫 무대까지도 선명히 떠오르는 지금의 난 아직도 점점 길어지고 있어.
저는 RM의 공개곡을 처음 들었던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주제를 다루는 사고의 깊이와 언어 사용의 유려함, 랩을 한국말로 풀어가는 창조적인 방식 등이 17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뛰어나서 곡을 들려준 프로듀서 피독에게 당장 이 친구와 미팅을 잡으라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팔불출로 보일 것 같아서 조심스럽긴 하지만 이런 실력을 가진 친구를 그냥 둘 수 없다. 일종의 사명감 같은 게 생겼던 게 사실입니다.
어느 날 달에게 길고 긴 편지를 썼어. 너보다 환하지 않지만 작은 촛불을 켰어. 어스름한 공원에 노래하는 이름 모를새.
Where are you? Oh you. 왜 울고 있는지 여기 나와 너.
네, 랩몬스터입니다. 가끔 아미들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누군가에게 누군가를 저렇게 열렬히 지지하고 또 응원해본 적이 있었나. 뒤돌아보면 전 참 철저하게 저만을 위해서 살아온 것 같아서 굉장히 부끄럽기도 하고, 그런 저에게 누군가에게 어떤 식으로든 제 마음을 표현한다는 거는 사실 생각도 해보지 못했던 일이었어요. 불과 100여일밖에 되진 않았지만 아미들을 보면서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도 또 제 인생관도 많이 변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하루하루 여러분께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실망시키는 일이 세상에서 가장 두렵습니다. 항상 말해왔듯이 여러분이 없으면 저도 없으니까요. 아미들, 내가 꿈을 이루면 나는 또 누군가의 꿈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고 싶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꿈이고 싶어요. 그게 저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고 내일보다 모레가 더 멋진 그런 리더, 그런 아티스트 랩몬스터가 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저희가 작년 한 해 동안 화양연화 그리고 청춘이라는 테마로 되게 많은 사랑을 받았었는데요. 요즘 그 청춘들이 굉장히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친구들을 만나도 항상 힘들다는 얘기로 시작해서 힘들다는 얘기로 끝나는데, 저희가 이렇게 많은 사랑에 또 보답하고 저희가 방탄소년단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은 계속 저희가 이 시대를 살아가는 청춘으로서 계속 우리 젊은 친구들은 얘기를 하고 또 음악으로, 메시지로, 퍼포먼스로 계속 이런 것들을 계속 저희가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힘들 때 누군가가 우리의 얘기를 같이 해주고 또 울어주기도 하고 웃어주기도 하고 때로는 대신 해주면서 이런 힘든 시기에도 우리가 같이 힘을 내고 같이 웃으면서 울으면서 이런 시기를 잘 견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앞으로 계속 멋진 음악 퍼포먼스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불타오르네 시작할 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행복하자고 했는데, 올해 2017년에는 우리 젊은 청춘들이 더 많이 웃을 수 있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시작은 진짜 사소했던 것 같아요. 그냥 음악이 좋아서, 아니면 저를 표현하고 싶어서, 아니면 무대 위에 누군가가 멋있어서, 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다른 여섯 친구들도 똑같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이제 저희를 여기까지 오게 만들었는데요. 아미 여러분들이 저희를 좋아하시기 시작한 이유도 아마 굉장히 사소했었을 것 같아요. 우연히 동영상을 봐서, 음악이 좋아서 아니면 뭐 퍼포먼스가 멋있어서 그런 사소한 이유들이 이렇게 모여서 과분한 사랑이 되고, 제가 이번 앨범 만들 때 이번 앨범이 저희의 큰 분기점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분기점을 너무나 행복한 영광스러운 황금빛 분기점으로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최근에 왜 우리가 이 무대에 서고 음악을 계속 만드는지에 대한 이유들을 서로 얘기해보고 있었는데요. 항상 마지막에는 그 이유는 여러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저희의 정말 이 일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돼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그런 멋진 방탄소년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그렇다고 생각해요. 이제 거기까지 가니까 에이맹에서 그런 무대까지 받아보니까 약간 솔직히 약간 허무해진 느낌이 있었어요. 약간 예. 우리가 목표로 하던 것들보다 더 많은 거를 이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뭐 우리도 얘기했었지만 뭐 약간 우리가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뭐 이유나 뭐 막 그런 것들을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뭐 그 한 차례의 어떤 그런 우리 여행도 갔다 오고 막 울기도 하고 서로 막 지나 보니까 어쨌든 저는 뭐 이렇게 뭐 리더로서도 그렇고 그냥 혼자 저 개인으로서도 그렇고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지금은 뭐 앨범이 나왔겠지만 다음 앨범이 이게 우리가 이룬 것보다 우리가 하고 싶었던 것보다 더 뭔가 더 높은 걸 이뤄서 이제 아 이제 뭐 하지? 이게 아니라 그동안 남들이 못했던 거를 남들이 가지 못했던 곳에 갈 수 있는 그냥 저는 그런 티켓을 끊었다고 생각을 하고 싶어요. 문을 열었다고. 어차피 우리는 앞으로 더 이걸 할 거고, 네, 음악을 할 거고 무대 할 거기 때문에 계속 아 이제 어떡하지? 이제 허무하네? 뭐 이제 어디로 더 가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게 아니라 그냥 뭔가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재밌는 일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저 한 명이라도 제가 힘을 못해서 나머지 친구들이 혹시나 이제 좀 아, 형 이제 솔직히 뭐 좀 무덤덤해요 라고 할 때 제가 좀 더 이렇게 옆에서 같이 그래도 이 텐션을 올려주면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얼마 전에 이제 여행 갔다 와서 스스로 좀 마음을 먹었어요.
일단 방탄소년단 진짜 고맙다. 멤버들한테 먼저 감사 인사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맙고, 제가 부족한 점도 많고 못한 점도 많은데 항상 잘 믿고 따라와준 것 같아서 정말 고맙고.
I believe that everybody's alone. Yes, we're alone, but we're still together. We're living in
아까 공연을 하다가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야, 진짜 행복하다. 정말 많은 생각하지 않고 그냥 지금 이 자리가 너무 행복하기 때문에 이 공연 제목처럼 Happy Ever After 앞으로도 영원히 함께 해봅시다.
I wish I could love myself. I wish I could love myself. I wish I could love myself. I wish you could love you.